네, 추석 귀성길입니다. 여기는 영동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가 만나는 호법 인터체인지 부근입니다. 아홉 시 이십칠 분 현재 차량 소통이 원활한 편입니다. 특히 남쪽으로 내려가는 차량이 다소 늘어났지만 아직까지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의 소통이 가능한 실정입니다. 건너편 상행선에서 오는 차량 역시 빠른 속도로 주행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추석 귀성길 정체가 시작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왼쪽
잠시 후에 영동고속도로와 만나는 인터체인지로 진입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부고속도로 호법 인터체인지에서 아주방송 스마트티비 임문자 기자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